하나, 둘, 셋. 네, 고맙습니다.
어, 글쎄요. 시청자분들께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고 이 드라마를 봐주실지는 모르겠지만 솔직히 그렇게 깊게 생각을 하면은 한도 끝도 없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최대한 문준우를 완성시키는 데 대해서 어떠한 것들이 가장 중요한 요소일까만을 생각했고요. 뭐 솔직히 이제 제가 사전 제작이라서 제 문준우 역으로서의 지난 삼 개월은 충분히 어, 스스로 연구를 하고 어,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해요. 이제 판단은 이제 시청자분들의 몫이라고 생각해서 네, 뭐 잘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, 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, 일단 현장에 가서 현장감을 좀 익숙하게 느껴보자 라고 생각했고요. 그래서 사전 제작이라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기회의 폭이 좀 더 넓잖아요. 그래도 실시간 방영되는 것보다는. 네, 그리고 현장에서 많이 놀랬던 게 불과 사 년 전인, 사 년 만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장비들이나 시스템들이 굉장히 체계적이게 많이 변했구나. 옛날처럼 어, 디졸브의 연속이 아니라 정확한 연기자들이 쉴 시간을 정확히 주고 며칠 찍으면 며칠 쉬고 이런 게 굉장히 체계적이게 돼 있어서 사실 적응이 많이 안 됐어요.
맞아요.
어, 옛날처럼 무조건 밤새고 뭐 쪽대본 이런 환경이 아, 아니구나.
아.
그래서 사 년 만에 카메라나 조명기구 같은 경우도 다, 어, 무선으로 바뀌어가지고 어, 이제 세팅도 엄청 빨리 되고, 아, 이래서 조금 더 스태프들이 쉴 시간이 더 생기고 이랬구나라는 거를 느꼈던 현장이었습니다.
네.